네, 안녕하세요. 코드맨입니다. 네, 오늘 이 시간은 soundcraft UI24를 가지고 Waves SuperRack을 이용해서 플러그인 한번 걸어볼까 합니다. 네, soundcraft UI24는 surface가 없는 surfaceless 믹서로 유명한데요. 그리고 여기다가 Waves에서 나온 SuperRack, 그러니까 VST 호스트 프로그램이 되겠죠. 그걸 이용해서 한번 플러그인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UI24의 패치만 잘 이해하시면 쉽게 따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 UI24 접속을 해놓은 상태고요. 지금 보시면은 1번 채널에 제가 마이크를 해놨는데, 베타 8 레벨이 뜨고 있어요. gain도 올라가 있고, 오늘 할 작업의 기본적인 내용은 믹서로 들어온 소리를 SuperRack으로 보냈다가 SuperRack에서 다시 믹서로 받는 그런 과정을 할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일단은 UI24R의 이 인풋 채널 있잖아요. 여기가 콘솔 채널의 입력이고요. 이쪽은 물리적인 입력, 소스를 얘기합니다. USB A는 메모리를 말하고요. USB DAW는 USB 케이블을 이용해서 컴퓨터 연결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USB DAW를 이용해서 stream을 이용해서 다시 return을 받을 거기 때문에 이걸 patch 1을 누르시면 됩니다. 물론 하나하나씩 다 찍어줘도 되지만 이렇게 1대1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 모든 입력이 DAW로 바뀌고 여기 gain이 없어졌죠. 네, 레벨도 안 뜰 거예요. 아하, 대신 gain은 하드웨어 input gain은 이쪽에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도 gain을 따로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플러그를 걸기가 쉬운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은 UI24R의 밑작업은 다 끝난 상태고요. 그다음에 SuperRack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uperRack을 처음에 키시면은 setup에 가셔서 오늘은 저희는 뭐 32트랙을 일단은 골라놓고요. 오디오 setup에 가셔서 None으로 되어 있을 거예요. 여기를 UI24R. 네, 버퍼 사이즈는 128 정도나 그 정도 하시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윈도우나 맥이랑 거의 환경이 비슷한데 윈도우가 좀 더 그 드라이버가 설정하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결국은 이 버퍼 사이즈가 중요합니다. 이 버퍼 사이즈에 따라서 latency도 달라지고 소리에 또 끊김도 생깁니다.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118 이하로 하면은 소리가 중간에 끊기거나 튀는 현상이 생기더라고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플러그인을 걸 텐데, UI24R의 패치는 예전에 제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1번부터 10번까지는 아웃풋, main out과 mix out 8개를 보내게 되어 있어요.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입력은 11번부터입니다. 11번부터 마이크 입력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인풋을 마이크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거를 11번 UI24R에 11번 해주게 되면은 자동으로 여기가 아웃풋이 11번으로 따라가요. 근데 저희 아까 어떻게 했죠? 여기 1번부터 받았거든요.
1번부터 받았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또 1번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바꾸면은 중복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다 none으로 놓으신 다음에 여기를 먼저 설정해 줄 겁니다. 여기를 먼저 설정해 주고요. 2번. 오늘은 시간 관계상 뭐 3번이나 4번까지만 쭉 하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쭉 해서 16개, 그리고 뒤쪽도 쭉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인풋을 여기서 12번, 13번, 14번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돼요. 자, 벌써 레벨 뜨는 게 보이시나요? 이쪽에? 네, 이쪽에 SuperRack에 소리가 뜨고 있어요. 한번 믹서도 한번 가볼게요. 믹서도 가보면 요 1번 채널 소리가 들어오겠죠. 자, 그럼 여기다 한번 플러그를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많이 거는 이거 CLA2, 2A도 한번 걸어보고요. 아하, 이거 같은 경우는 zero latency이기 때문에 많은 라이브에서 사용하기에 굉장히 추천드리는 그런 플러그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퀄라이저로 F6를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F6도 보시면은 zero latency예요. 아하하. 헤헤헤헤헤헤. 그러니까 플러그인으로 DAW에서 하듯이 그렇게 막 플러그인을 걸다기보다는 특색 있는 것들, 꼭 필요한 것들 몇 가지만 걸어서 쓰시면은 latency를 상당히 적게 가져가면서도 유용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만약에 이제 좀 개성 있는 것들, 이런 거 있잖아요. 1601을 딱 거시게 되면은 여기 latency가 1.8ms가 증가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뭐 계산하셔서 잘 쓰시면 되겠지만, 이따 설명드렸지만 이 자체 latency가 꽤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UI24를 만약에 이걸 이용해서 플러그인을 사용하신다 하시면은 제 생각은 그냥 zero latency 되는 것들만 사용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런 식으로 거셔가지고 플러그인을 거시면 됩니다. Hey hey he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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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그래서 여기서 mute를 하게 되면은 이쪽에 소리가 안 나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다가 갑자기 이쪽에 좀 문제가 생겼다. 그럴 경우에 여기 패치에 가셔가지고 하드웨어 input 가셔서 이거를 1대1로 패치해 주시면은 플러그인 안 걸린 소리가 바로 콘솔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아, 여기 뜨긴 하지만 아하, 예, mute 해놔도 채널 소리가 뜨죠. 다 하드웨어 다 gain으로 바뀌었죠. 이걸 다시 이렇게 해서 이거를 1대1만 패치만 딱 눌러주시게 되면은 패치가 바뀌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11번부터 가지만 여기 route를 1번으로 해놓은 이유가 이 패치를 손쉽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겁니다. 자, 참 좋죠? 여기다 또 뭘 걸어볼 수 있냐면은 이것도 zero latency더라고요. 이것도 zero latency더라고요. Waves Tune.
네, Auto-Tune이라고 불리는 그런 거와 똑같은 거죠. Waves Tune Real-Time, 이걸로 해서 보컬을 딱 걸어주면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시범적으로 한번 걸 수 있는 그런 좋은 솔루션인 것 같아요. 자, 근데 딱 한 가지 제가 테스트해보면서 문제된 점이 있었어요. Latency죠. 기본적으로 제가 스마트 측정을 해놓은 게 있는데요. 이제 이게 SuperRack이고, 이거 SuperRack 거친 거고, 이게 일단은 normal인 상태입니다. 보시면은 normal일 때가 여기 3.19, 3.19의 latency가 생겼어요. 기본으로 그냥 UI24 자체 latency 3.19의 latency가 있는 거예요. 아주 뭐 많은 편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SuperRack을 거쳤을 때, 플러그를 아무것도 안 걸고 그냥 SuperRack만 거쳤을 때 12.79가 나왔어요. 네, 약 9.6ms의 latency가 발생이 돼요. 거의 한 10ms 정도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또 10ms가 이미 걸렸는데 거기다 또 plugin에서 latency가 많이 발생되면은 아무래도 좀 안 좋잖아요. Latency가 많아지면은 뭐 믹스하는 하우스 엔지니어는 별로 상관없겠지만 연주하시는 분들은 위에서도 느껴질 거예요. 어느 정도 내가 말하는 것보다 좀 늦게 나오네? 그리고 특히나 모니터 같은 경우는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민감하신 분들이 계신 그런 환경에서는 사용하시기 힘들고요. 만약에 이거를 이것만 이용해서 중계만 한다. 그럴 경우에는 요걸 잘 활용하시면은 아주 좋은 사운드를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요 UI24R에도 있지만은 얘 같은 경우도 여기 단두간이 있죠. 네, 단두간을 이용해서 auto mix를 할 수도 있고요. 대신에 latency 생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감안하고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rack을 걸어서 plugin을 쓸 수도 있습니다. 뭐 패치만 잘 활용하시면은 그냥 이 패턴만 reverb 계열만 갖다 쓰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좀 더 응용해 보시면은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구성을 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구성을 해서 제가 LV1 때문에 해놓은 세팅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은 구성이 있어요. 터치 모니터 두 장을 같이 해놓은 구성이거든요. 제가 한번 이거를 라이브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좀 비용이 과다하게 들 수 있겠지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네, 오늘 이렇게 soundcraft UI24를 가지고 Waves SuperRack과 함께 해서 한번 플러그인을 걸어봤어요. 어렵진 않죠? patch bay만 좀 이해를 하시면은 손쉽게 세팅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시는 부분이 생기시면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고요. 또 추가적인 영상이 제작이 필요하다 생각이 되면 다시 한번 상세한 또 리뷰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